암의 세포 교정과 영양소. 암의 정의, 돌연변이 유전자를 가진 비정상 세포다. 네. 암이라고 하는 걸 공부를 딱 30분만 하는 거예요. 돌연변이 유전자를 가진 비정상 세포다. 그러니까 정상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그럼 암은 왜 생기느냐? 이게 아까 말씀드린 스트레스하고 독소, 이것이 암의 원인이에요. 여러분들은 암의 원인이 대단한 걸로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바이러스나 세균도 암의 원인이 될 수 있지만 그 바이러스나 세균도 독소의 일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돌연변이를 만드는 그런 물질이 바로 바이러스나 세균, 이런 스트레스와 독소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암은 왜 위험하냐면 분열과 속도 조절이 안 돼요. 너무 빨리 커져버립니다. 뭘 빨리 커지는데 모양이 일정치가 않아. 간의 모양을 떼야 되는데 괴물의 모양으로 울퉁불퉁, 응? 이렇게 커지고 기능이 또 못해요. 간의 해독 기능을 해야 되는데 간암세포는 해독 기능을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간의 암세포가 90% 이상 커지게 되면 간 기능이 90%가 떨어져서 패혈증에 걸려 죽게 되는 거예요. 기능을 못하게 만든다. 위 기능도 못하고 간 기능도 못하고 대장 기능, 사실 기능을 못하다 보니까 이제 식사를 못하고 그래서 굶어 죽게 되는 거죠. 암과 심혈관 질환, 암이 훨씬 많아지고 있고요. 현재 암 환자는 150만 명, 현재 치매 환자하고 거의 같습니다. 치매 환자도 자기 집을 모르고 자기 가족을 몰라보는 치매 환자가 우리나라에 150만 명. 더 많아질 것 같아요. 노령인구가 많아지니까. 그 다음에 현재 암에 걸려서 치료를 받고 있는 분들이 150만 명. 어마어마하죠. 예, 이 150만 명이 현재 우리나라의 병원에서 다 치료를 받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하루에 300명씩 사망하고 있습니다. 300명. 사망하고 있고, 1년에 2030년에는 암 환자가 2배 증가하죠. 2030년에는 3명 중 1명은 암에 걸리고 2명 중 1명은 암으로 사망한다. 감기보다도 더 일반적인 병이, 독감보다 더 일반적인 병이 될 것 같다. 암은 바위처럼 단단하다 이거예요. 이게 이제 바위암자에다가 묘산자죠. 그래서 바위암자에다가 질병변이 붙은 거예요. 그래서 바위처럼 단단하다. 실제 암을 만져보면 단단해요. 위암이나 간암 환자들은 이게 만져보잖아요. 너무 단단해요. 여러분들이 유방암 촉진할 때도 단단하잖아요. 암이라고 보시면 되고, 무조건 단단한 거예요. 말랑말랑한 암은 없다. 말랑말랑한 암은 가짜암이고 다 단단해요. 이렇게 위를 만져봤을 때 단단하다, 이게 접해진다 하면은 벌써 한 2, 3기 넘어간 상태라고 보시면 된다. 이제 일단 암은 이렇게, 그리고 이제 cancer라는 거 불리우는데, cancer는 라틴어로는 바닷개라는 뜻이에요. 개. 그 개 가지, 개 다리처럼 이렇게 막 암이 퍼져나간다라는 뜻도 갖고 있고, 딱딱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세 가지로 이렇게 암이 불리고 있죠. Cancer, tumor, carcinoma 이렇게 불리고 있는데, 실제 cancer라고 하는 건 악성 종양을 가리키고요. Tumor는 악성 종양과 양성 종양을 가리키고, carcinoma는 암 중에서도 상피암이 있어요. 상피에 생기는 암이 있는데, 이게 암은 상피암하고 혈액암 이 두 개가 있는데, 이 혈액암은 백혈병 있고, 상피암은 간, 위, 대장, 폐, 신장, 유방, 뇌. 우리가 일반적인 암이라고 하는 것들은 95%가 다 상피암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암의 원인은 뭐냐? 바로 독소, 화독이다. 화독. 화라고 하는 건 신경이죠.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으면 활성산소가 생기고 우리 몸이 열을 받는다. 열을 받으면 염증이 생기고, 그 염증이 타면 차가워지고, 차가워지면서 종양이 생기고 이렇게 되는 거죠. 발암물질에 노출이 되면 독이 또 열을 만들고, 열이 염증이 되고, 염증이 또 시간이 지나면 조직이 차가워지고, 차가워지면 종양이 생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되게 중요한 이론이죠. 예전에는 암의 원인은 다 바이러스. 근데 지금은 아니다. 암은 스트레스에서 온다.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암이 걸려요. 그러니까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몸에서 활성산소가 엄청 생겨서 그게 암을 만든다는 거예요. 네, 그게 이제 핵심이죠. 그래서 이렇게 정상적인 세포는 세포막이 노란색이고 건강한데, 암세포는 세포막이 빨갛게 산화되고, 핵도 빨갛게 변이되고 미토콘드리아도 이렇게 빨갛게 되는 세포다. 이게 왜 이렇게 빨갛게 되느냐? 바로 화독에 의해서 되는 거예요. 화는 스트레스고 독소는 중금속. 응?
방사능, 중금속, 미세먼지, 약물 이런 것들이 다 독이다라고 하는 것들이죠. 혈관도 좁아집니다. 암세포 주변에는 혈관이 1차선이에요. 그리고 암세포 주변에는 발암물질들이 항상 있어요. 그래서 암이라고 하는 건 무슨 세포냐면 한마디로 시궁창에서 자라나는 생명체와도 같은 세포다. 우리가 시궁창에서는 생명체가 자랄 수 있어요? 없죠. 원래는 깨끗한 물에서 물고기들이 사는데 그게 오염돼가지고 시궁창이 된 거예요. 근데 그 다 죽었는데 그 암세포만 안 죽은 게 아니고 정상세포들이 다 죽었는데 암세포로 진화한 세포들만 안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 많은 정상적인 세포들이 100개의 정상적인 세포 중에 99개는 다 죽었는데 그 중에서 한 개만 그 환경에 적응을 해버린 거예요. 그 환경이 무슨 환경이에요? 시궁창 환경이에요. 일단은 산소가 없죠. 산소가 없고 두 번째 차갑죠. 차갑고 춥고 산소가 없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없어요? 독소가 어마어마하게 많죠.
많고. 네.
그러니까 암세포 주변도 그래요. 암세포 주변도 항상 보면 더럽습니다. 오염돼가지고 진짜 더러운 데서만 암세포가 자라는 거야. 절대 깨끗한 곳에서는 암이 자라지 않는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단 그 사람이 내가 암이 있다 그런 것은 그곳에 산소가 공급되지 못한다라고 봐야 돼요. 썩어 있다라고. 그래서 암세포는 정상적인 호흡을 못합니다. 발효를 해요. 발효. 네? 우리 일반 세포는 산소 호흡을 하죠.
네.
암세포는 산소가 호흡을 못해요. 못하는 게 아니라 산소가 호흡을 않는 그런 환경에서 만들어진 세포이기 때문에 산소 호흡하는 시스템이 없어요. 그래서 암세포를 우리가 발효세포라고 합니다. 발효세포. 그래서 암 환자들 옆에 막 있으면 약간 시큼한 냄새가 날 수 있어요. 그게 바로 발효된 그런 냄새들이죠. 하여튼 여기에 이제 암세포 주변에는 이렇게 혈당과 혈압, 산소 부족, 백혈구 부족 현상이 이렇게 나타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자, 암의 종류. 암은 양성종양, 악성종양, 혈액암, 림프암 세 가지가 있다. 체세포가 이제 일반적인 우리 조직을 만드는 세포를 체세포라고 하는데 체세포가 바뀌면 보통 양성종양이다. 순환암이죠. 순환암 뭐예요? 한 10년 갔는데도 1cm 커질까 말까 하는 암이죠. 이런 암들은 건드릴 필요가 없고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쭉 가면 되고. 근데 이제 운이 나쁘게도 줄기세포에 암이 들어버린 거예요. 네? 내 몸에 있는 줄기세포. 이런 암은 이제 악성종양이라고 하고 빨리 커지더라.
문제죠. 체세포도 이제 악성으로 바뀔 수가 있어요. 이럴 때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야 돼. 체세포가 암으로 바뀔 때는 보통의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이상 암으로 안 바뀌어요. 아주 많은 스트레스, 큰 스트레스를 받고 독소에도 아주 크게 노출됐을 때 바뀐다. 그 다음에 혈구나 림프절이 이제 오염되면은 혈액과 림프가 암으로 바뀐다. 이게 혈액암과 림프암이에요. 네. 보시면 되고. 암의 특징, 돌변성, 침윤성, 전이성, 허혈성, 한련성인데 이건 일반 세포하고는 다르다. 돌연변이 성격을 갖고 있어서 보통의 정상적인 세포들은 자기가 자살을 해요. 자기가 때가 되면 죽는데 자살을 잘 않고 무한히 커지는 성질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일반 혹은 이렇게 위로 자라죠? 암은 어떻게 자래? 밑으로 이렇게 자라요. 응? 그래서 우리가 위암 환자들을 보면 내시경 해가지고 위암 환자인가를 잘 못 밝혀내지 못하는 게 위로는 올라와 있는 암들은 대부분 암이 아닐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그것만 가지고 모르는 거예요. 밑으로 그만큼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것들은 초음파 해서도 잘 안 나오니까 뭘 해야 돼요? CT 촬영이나 MRI 촬영을 해야만이 이게 밑으로 얼마만큼, 그러니까 열어보기 전에는 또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 어쨌든 상피에서 근육층으로 이렇게 파고드는 침윤 성격을 갖고 있다. 그 다음에 전이성, 타조직으로 이동한다. 허혈성, 피가 저산소다. 빈혈 상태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발효호흡을 하고, 한련성은 저체온에서 발생하다. 추워요. 그러니까 암 환자들, 암에 안 걸리면 몸 따뜻하게 하는 거예요. 제일 좋은 항암제예요. 햇빛 많이 보고 몸을 따뜻하게 하고. 남녀 공통으로 폐암 사망자가 1위입니다. 그 다음에 남자인 경우에 위암이 2위예요. 여자인 경우는 간암이 2위. 남녀 공통으로 4위가 대장암인데 이해가 제일 안 되는 게 있어요. 1위하고 여자 2위예요. 이해가 잘 되세요? 잘 보세요. 여자들은 남자들보다 술도 안 먹고, 여자들은 남자들보다 담배도 안 피고, 그런데 1, 2위가 폐암, 간암이에요. 자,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할 수 있을까요?
원래 태어날 때 그 장기가 약한 거 아닌가?
미세먼지? 예?
원래 태어날 때 그 장기가 약한 것도 있고요.
그럴 수도 있는데 예전에는 안 그랬어요.
간접, 간접.
예전에는 여자들이 위암이 1위였고
스트레스.
아파트다.
아,
저는 폐암이 확 올라간 이유가 미세먼지라고 하는 여자들이 가정주부들이 많은 거예요.
네.
가정주부들이 폐쇄된 상태에서 들어온 미세먼지가 폐암 1위를 여자들이 만들었고, 2위 간암은 미세먼지하고 관련도 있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여자들이 남자들보다 많이 먹는 게 있어요. 뭐예요? 진통제를 많이 먹어요. 그 진통제가 뭐 타이레놀, 게보린, 예? 뭐 사리돈, 뭐 부루펜, 뭐 이런 낙센 옛날에 그러니까 뼈가 아파서 먹든 생리통, 뭐 두통, 생리통, 뭐 하여튼 여자, 저도 약국 전에 뭐 있을 때 보면은 고객의 90%가 여자분들이에요. 대부분 오시는 분들이 뭐 대부분 진통제 이런 분들, 이걸 계속 먹는다는 거예요. 계속 먹다 보니까 아마 이제 간암이, 그런 약들이 다 간에서 대사가 되기 때문에 간암이 높아지지 않나. 이게 대장암이 세계 1위, 우리나라가 아시아 1위를 넘어서 세계 1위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대장암의 1위가 되는 이유가 뭘까요? 이유가 있어요. 구체적으로 무슨 고기? 삼겹살이에요. 닭백숙은 절대 아닙니다. 예, 오리 백숙이나 닭백숙은 암을 일으키지 않아요. 오로지 삼겹살만 일으킵니다. 삼겹살은 우리가 대부분 99% 어떻게 먹죠? 삼겹살을 또 이 구워서 먹을 때 생기는 그런 발암물질이 수백 배입니다. 이게 삶아서 먹는 백숙을 통해서 먹는 독소보다 구워서 먹는 독소가 수백 배, 수천 배 되기 때문에 우리가 동물 실험할 때 암을 유발할 때도 다 삼겹살을 구워서 태워서 주거든요. 그러면 동물들이 다 암이 다 발생이 돼요. 그리고 그 정도로 발암물질이에요. 근데 그런 발암물질을 우리는 매일, 또는 우리가 회식 또는 오래간만에 우리 고기 좀 먹을까 할 때 대부분 다 장어구이나 삼겹살 구이를 먹죠. 이 구이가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위암과 대장암 사망자의 상당히 많은 부분들은 삼겹살하고 관련이 돼 있고, 이 폐암은 아까 아파트에 폐쇄된 그런 환경과 관련이 돼 있고, 간암은 약물과 관련이 돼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화독이 암의 원인인데 가장 큰 게 뭐냐면 뭐예요? 화죠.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암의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스트레스.
여러분들이 받는 그런 스트레스, 고통, 정신적인 고통, 이게 가장 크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미세먼지, 세 번째가 약, 네 번째가 화장품, 음식. 이거예요. 화장품과 음식. 왜 갑상선암은 여자분들이 20배가 더 걸릴까? 남자들보다. 화장품이에요, 화장품. 왜? 남자들보다 화장품을 10배 더 쓰신다는 거예요. 네? 더 많이 써요. 훨씬. 남자들은 거의 화장품 거의 안 씁니다. 여자분들은 화장품을 많이 쓰고 화장품이 독이에요. 그게 아무리 천연 화장품이라고 해도 그 성분 자체를 보면 화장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독을 쓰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부분들은 우리가 일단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연치유를 하려고 할 때는 화장품에 바르는 양을 가급적 줄여야 된다. 보통의 항암제의 기전입니다. 항암제는 이게 핵에 있는 DNA가 이 복제를 하죠. DNA를 두 개를 만들어서 세포가 분열돼야 되는데 항암제가 들어가면 정상적인 세포든 암세포든 DNA 복제를 못하게 해요. DNA 복제가 안 된다는 것은 세포가 분열이 안 되는 거죠. 안 되다 보니까 암세포도 커지지 않는데 정상세포도 죽죠. 정상세포도 죽고 암세포도 죽고, 게다가 이제 이쪽에 mRNA를 못 만들기 때문에 정상적인 세포가 단백질을 못 만들고 효소를 못 만들고 에너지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실제 항암제를 쓰고 나면 우리 몸에 효소가 하나도 없어요. 왜? 효소를 만들지 못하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밥맛이 없다. 그죠? 항암제 하고 나면 밥맛이 없다고 그죠? 효소가 못 만드는 거예요. 밥맛이 없다. 모든 기능이 다 떨어진다. 그래서 항암제는 이렇게 보니까 세포의 핵에서 DNA를 못 만들게 하고 단백질을 못 만들게 하는 두 가지 작용으로 부작용이 나온다. 그래서 수술, 화학요법, 방사선요법은 네 가지 문제가 있는데 면역, 혈류가 저하되고 독소와 점막 손상이 일어난다. 그래서 반드시 어떤 식으로든 영향을 끼치는 게 암이 재발되거나 암이 또 전이가 일어나거나 새로운 암이 만들어지는데 이 화학요법, 항암제와 방사선이 큰 역할을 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 받을 때 이런 식품이나 식이요법을 해야 됩니까? 라고 물어보는 사람이 있는데 그건 당연한 거예요. 정말 그것마저 하지 않으면 이겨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반드시 식이요법, 특히 비타민과 미네랄, 그 다음에 필수 영양소, 반드시 병용을 하지 않으면 이런 암을 크기는 줄어드는데 재발을 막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항암 치료 받고 난 다음에 의사 선생님 말을 너무 잘 들은 분들이 다 재발했대요. <laughs> 그러니까 말을 안 들어야 돼요. 저기 그 세월호 때도 말 안 듣는 아들만 살아남은 거예요. 그대로 있어라 할 때 내가 못 믿겠는 거야. 당연히 상식적으로 그대로 있으면 죽으니까. 그럼 본능적으로 움직이는 게 되는 거야. 막아야 되는 거야. 구명조끼를 입고 안에 있을 이유가 없는 거야. 밖으로 나와야 되는 그런 애들은 다 살았어요. 말 안 듣는 애들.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오랫동안 잘 사시는 분들 보면 말을 안 듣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실제 그래요. 그래서 보면 말 안 듣는, 말을 잘 듣는 사람들이 잘 살 것 같지만 꼭 그렇지 않아요. 이 자기의 본능에 따라야 되는 거예요. 야성의 본능. 이게 뭐냐면 이런 것들이 이렇게 딱 오면 그럼 몸이 처지거든요. 처지고 약해지고 이럴 때는 병원에서는 밥 위에 다른 거 먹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절대 그 말이 아니에요. 실제 뭐든 먹어야 돼요. 아까도 말했지만 야채, 채소, 과일을 10kg를 먹어야 돼요. 10kg를 먹어야 돼요. 그 정도를 먹어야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못 이겨내기 때문에 우리가 영양소를 공급을 해준 거예요. 못 먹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힐코로서 사명감을 가져야 될 게 바로 그런 부분이에요. 면역과 혈류, 해독은요, 약으로 할 수가 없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약은 항암제가 대표적으로 자연치유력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그 자연치유력은 면역력, 혈류력, 해독력, 재생력 네 가지가 있는데 떨어질 때 이걸 반드시 음식으로 보충을 해줘야 돼요. 이 음식에는 뭐가 있냐면 비타민, 미네랄, 단백질, 탄수화물, 기름, 지방, 그 다음에 파이토케미칼, 식물 영양소. 이게 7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이게 7가지를 잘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기에 선생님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암 환자별로 상태에 따라서 또 대사성 질환 환자별로 상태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좋은 식품 처방을 잘 해줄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바로 힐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재발률, 전이율, 신생암 발생률을 면역, 혈류, 독소, 점막 관리를 하면 많이 줄일 수 있겠죠? 그거예요. 얼마나 줄일 수 있나. 뭐 일본 애들 같은 경우는 8배, 10배까지도 우리가 그거를 줄일 수 있다고 얘기를 해요. 제가 봤을 때도 실제 이것들을 잘 하시는 분들은 항암 치료도 잘 이겨내고, 나중에 완치가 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제일 중요한 건 체력과 면역력, 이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암을 실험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항암제를 단독으로 써보니까 이 정도 사이즈가 줄었는데 항암제하고 안토시아닌을 써보니까 훨씬 많이 줄었죠. 한 30% 더 줄더라. 보통 의사들이 이런 말을 해요. 보통 안토시아닌, 이게 안토시아닌이라고 규정은 짓지는 않지만 보통 뭐 이런 항산화제나 이런 비타민을 같이 처방하면 항암제 효과가 줄어든다. 실제 그렇지 않다는 거지. 저희가 해보니까 뭐 줄어드는 것도 있어요. 근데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파이토케미칼은 이게 암이 축소되는 효과가 30% 더 강해지고 부작용은 현저하게 떨어지더라. 같이 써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 있죠. 대장암 세포에 직접 줘봤더니 정상적인 세포한테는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항암제는 정상적인 세포에 영향을 끼치죠. 근데 이제 이런 안토시아닌은 정상적인 세포는 건들지 않고 암세포만 80% 정도 크기를 줄였다. 그러니까 항암제로 1차적인 관리를 할 수는 어쩔 수 없이 관리를 하더라도 앞으로 재발을 방지하는 차원에서 계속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부작용이 없는 이런 안토시아닌을 가지고 암을 관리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암 환자의 세포 교정 방안 항산화 해독 능력을 개선하고 면역력, 혈류 개선, 암 피로 증상 개선, 항암 치료를 지원하는 쪽으로 이루어져야 된다. 그래서 이런 쪽에 쓰는 교정 영양소를 좀 알아보겠습니다. 안토시아닌, 후코이단, 나노복합체, 알파리놀렌산, 커큐민, 엽록소, 비타민, 실리마린, 진세노사이드, 옥타코사놀, 설포라판, 라이코펜, 제니스틴, 진제롤, 아피제닌, 퀘르세틴. 이게 이제 저희가 쓰는 항암, 암 환자용 면역 교정 영양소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성분들을 우리가 암 환자에게 맞게 제품화를 해서 이렇게 나온 제품들입니다.